여러분 안녕하세요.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. 이렇게 음, 예쁜 요 아이들을 이렇게 우리 친구가 어, 이렇게 키웠는데 이 년 키웠답니다. 외목대로 이렇게 쫙 올라갔습니다. 너무 예쁜데 이것 좀 보세요. 꽃이 너무 예쁜데 이 정도 이렇게 외목대가 올라갔고, 요거는 이렇게 어, 외목대가 올라갔는데 여기를 잘랐어요. 이렇게 이렇게 제가 잘랐습니다. 외목대를 완전하게 이제 키우려고 자 요렇게 잘랐는데, 아 예쁘죠. 꽃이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꽃이 많이 피었는데 마가렛이 요거는 제가 이것도 음, 이렇게 삼 년을 키웠죠. 작은 걸 어, 구독자님께서 삽목해서 보내주셨는데 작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가 여기는 혹이 생깁니다. 이렇게 혹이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딱딱 두드리니까 탁 뽑혀요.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것도 얼마나 많이, 이거 좀 보세요. 마사회를 넣고 숯도 넣고 이렇게 키웠죠. 이랬는데 요대로 연탄가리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해 보겠습니다. 요거는 또 구독자님께서 또 요렇게 보내주셨어요. 우함도의 화분인데, 아 이렇게 이래 너무 이쁘죠. 이것도 보내주시고 요것도 똑같은 겁니다. 우함도에 요렇게 해서 보내주시고, 자 요거는 제가 산 거죠. 어, 이렇게 부엉이 이만 원짜리 화분, 부엉이 화분 여기다가 세 가지를 심어 보겠습니다. 정말 예쁜 목마가렛인데 어, 좀 저거 요렇게 요렇게 제가 더 정리를 했습니다. 이렇게 씻지 않고 그냥 흙을 요렇게 다 틀어주고, 뿌리를 뽑아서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 잘라주고 여기 자르고 이렇게 어, 요거 마찬가지로 요것도 자 요렇게 여기는 좀 풍성합니다. 요 밑에를 싹 잘랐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어, 분갈이를 해서 볼게요. 흙은 저 요렇게 배합을 했습니다. 이렇게 플라이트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. 요거를 삼십 퍼센트, 음, 삼십 퍼센트 넣고, 어, 토동이 흙을 열다섯 가지, 토동이 흙을 삼십 퍼센트, 꽃향기 다섯 가지 들어간 거 삼십 퍼센트, 여기는 황토, 황토 십 퍼센트 넣고, 그 다음에 계피가루 이렇게 두 스푼, 요렇게 두 스푼 넣고, 아유 우리 구독자님께서 계피가루를 이렇게 사, 보내주셔갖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흙을 좀 흙이 좀 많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 물을 좀 붓고 이렇게 흙을 비빔밥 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먼지가 저 이렇게 많이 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잘 흙도 좋은 거는 이렇게 해서 쓰세요. 흙을 감당이 안 됩니다, 흙이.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이게 이제 흙이 세 가지가 심어질지 모르겠는데 어쩌면 조금 부족할 것 같고, 황토가 들어가니까 저는 참 좋더라고요. 저희 구독자님 음, 댓글 주시는데 어, 분갈이를 저처럼 하니까 안 떠나가고 참 잘 된다고 그렇게 댓글 주십니다. 어, 예전에는 많이 떠나보냈는데 내 따라 이대로 하니까 어, 안 떠나가고 어, 잘 된다고 하시는데, 아이고 그렇게 좀 반가운 그런 소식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분도 베란다에서 키우는데 분갈이만 하면 떠나가더랍니다. 분갈이만 하면 떠나가서 속이 상했는데, 자, 이렇게 하니까 잘 된답니다. 자, 이렇게 해볼게요. 황토가 새뿌리를 빨리 내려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여기부터 심어 볼게요. 여기부터. <laughs> 요 아이, 야, 정말 이쁩니다. 자, 이게 너무 예뻤어. 보는 순간에 구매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. 요건 스티로폼을 요렇게 제일 작은 겁니다. 제일 작은 거 넣어줍니다. 대자가 지금 없었어. 두꺼운 게 없었어. 두꺼운 거 이거 뭐 괜찮아요. 두꺼운 것도 좋습니다. 자, 이 정도 이렇게 넣고, 이렇게 넣고, 중간 난석을 요렇게 이어주고, 중간 난, 난석을 요렇게 넣어주고, 요 아이를 심어 보겠습니다. 요렇게 딱 넣어주면 됩니다. 요렇게 조금 더 올려 볼게요. 요거는 요렇게 이렇게 심었습니다. 너무 예쁘고, 여기는 우함도의 화분에다가, 자, 요것도 조금만, 이거는 스티로폼을 깔아주고, 스티로폼 조금만 깔아주고, 이 정도 이렇게 깔아주고, 난석을 중자 이렇게 넣습니다. 중자 넣어주고, 요거는 또 요렇게 들고, 너무너무 예쁩니다. 외목대가 아, 굉장히 예쁘네요. 왜 이렇게 간단하게, 너무 간단하게 이렇게 다 뿌리를 손질을 해 놓으니까 빠르게 간단하게 요렇게 했습니다. 너무 예쁜데요. 우함도의 흙을 복도해주고 우함도의 흙을 복토를 합니다. 요렇게. 아, 너무 예쁜데 친구야 고마워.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. 요거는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거. 이거는 좀 풀분이 참 좋은 이유가 이게 요렇게 이렇게 톡톡 두드렸어. 떼면은 쫙 빠진다는 게 참 그게 이게 유리하죠. 모양은 없어도 그래 좀 작았어. 화분이 조금 크면은 그대로 키울 건데 조금 작았어. 음, 조금 큰 화분에다 옮겨 줄게요. 그래도 이게 보긴 이래도 나이가 많이 찼습니다. 구독자님께서 사목으로 보내주신 건데 이게 나이가 제법 찼죠. 그래도 우리 집에서 삼 년 키웠으니까 나이가 찼습니다. 요렇게 해서 이렇게 세워서 이어주세요. 물 빠지는데 싹싹 물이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서 넣어주세요. 스티로폼을 세워서 넣어주세요. 중짜 난석을 깔고 중짜 난석을 깔아주고, 난석이 없었어. 또 플레이트를 넣었더니 친구가 난석도 한 포대를 사가고 왔습니다. <laughs> 요렇게 해서 딱 이어주면 진짜 예쁘네요. 이대로 이렇게. 음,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. 꽃을 사계절 피워주니까 좀 영양이 많이 들어가야 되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영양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부엽토를 여기 재활흙에 부엽토가 많이 들어있어서 오늘은 부엽토를 안 넣습니다. 부엽토가 많이 들어있어요. 이제 요렇게 저희 재활흙에 부엽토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부엽토를 이번에는 안 넣고 이렇게 합니다. 너무 이쁘게 분갈이 다 됐습니다. 이렇게 분갈이를 했죠. 물을 이렇게 줄게요. 아, 물이 이렇게 주면 어, 이것들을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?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주니 너무 예쁘겠어요. 그지? 요렇게 물 빠짐도 잘 되게 이렇게 했습니다. 요 목마가렛에서 물 빠짐이 잘 돼야 돼요. 그래서 물 빠짐이 잘 되면서 어, 물을 좋아합니다. 이것도 굉장히 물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물 배수에 신경을 써야 돼요. 이것도 이렇게 재활흙을 쓸 때는 펄라이트를 좀 많이 넣어주세요. 재활흙에는 하양토가 있으면 황토 넣으면 참 좋고 부엽토 너무 좋습니다. 저 이거는 부엽토를 안 넣는데 재활흙에 부엽토가 많이 있어요. 저희 그 재활흙이 어, 부엽토 많이 넣고 그래서 이제 음, 사용했기 때문에 부엽토가 충분히 있어서 부엽토를 안 넣습니다. 이렇게 배수가 잘 되게 해서 이렇게 심어야 됩니다. 음, 이렇게 배수가 잘 됩니다. 배수가 착착 됩니다. 이렇게. 어, 이렇게 너무 예쁘죠? 아, 예쁩니다. 이렇게 배수에 신경 써서 이렇게 심어주고, 음, 요거는 정말 제가 삼 년을 키웠는데 굉장히 예쁘게 잘 크는, 이렇게 제법 대품으로 이렇게 컸습니다. 이 아이는 <laughs> 사랑스럽죠. 부엉이도 정말 이쁩니다. 부엉이 이만 원짜리 부엉이 우물정 화분입니다. 음, 배수에 신경을 써야 돼요. 이렇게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. 이렇게 그래서 응달에 두고 뿌리를 다 반은 잘랐기 때문에 응달에 두고 그렇게 이제 물을 매일 주세요. 이걸 매일 줘도 됩니다. 음, 이렇게 저는 비 올 때 노지에 비 다 마치고 여름에 그렇게 키우는데 그래도 잘 되더라고요. 이제 올해는 어떻게 해야 될지 또 해마다 또 다르니까, 음, 비가 오는 양에 따라서 다르니까 이제 이렇게 흙물이 싹 빠져나갈 때까지 물을 주세요. 긴 화분이 목마가렛하고 너무 잘 어울립니다. 부엉이 화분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. <laughs> 부엉이 화분이 이쁩니다. 음, 요거는 고개 숙이더니 바로 올라갔습니다. 고개가. <laughs> 세상에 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들입니다. 화분도 굉장히 선택이 중요하죠. 그거 참 이쁘네요. 부엉이 화분. 요렇게. <laughs> 와, 이것도 예쁘고, 음, 요것도 정말 이쁩니다. 아, 꽃이 정말 이쁘네요. 이것도 이렇게 많이 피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요렇게 좀 보세요. 이렇게. 정말 예쁘죠? 이렇게. 꽃하고 화분하고도 참 잘 어울립니다. 이 화분하고도 이렇게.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아유, 이렇게 정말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셔서 제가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요렇게 이것도 어, 몰약 보드로, 몰약 보드로 이렇게 확실히 이거를 살포하는 거하고 안, 살포 안 하는 거 다릅니다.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철저하게 살포를 해줍니다. 요렇게 뿌리에도, 어, 이 흙에도 요렇게 예, 본 모습 잘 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친구야 고마워요. 또 <laughs> 이리저리 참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